아이고. 아, 됐다. 휴. 어라. 안녕하세요. 어라. 근데 너무 노랗게 나오는 것 같은데? 어머나, 어머나. 너무 노란 것 같은데? 어떡하지? 너무 노랗게 나오지가 않나 싶은데. 어머! 좀 장소를 옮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머나! <laughs> 우리 준이가 또 들어왔네. 오늘도 이렇게 쌤이 유튜브 라이브를 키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또 게스트를 모셨거든요. 네, 이제 오실 거예요. 우리 게스트님께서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동안 어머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랑 하트 감사합니다. 벌써 두 번째 유튜브 라이브예요, 여러분. 좀 어떠세요? 유튜브 라이브 좀 도움이 되시나요? 도움이 되시나요? 네. <laughs> 오늘은 뭔가 또 미리 좀 고지를 했던 게 처음이 저번 주였고 이번 주가 두 번째잖아요. 그래서 좀 어떤가 싶어요. 헉! 어우, 14분이 들어오셨네요. 안 되겠다. 캡처 한번 해야겠다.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이거 크로마키 어떻게 끌까요? 아, 됐다. 안녕하세요. 먼저 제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볼게요. 저는 J 플러스 승무원학원 부원장쌤 혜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분이 6등급 후반 때는 메이저 대학 합격 어려울까요? 6등급 후반이라고 하면 메이저 대학교 합격 가능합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면접 반영 비율이 높다 보니까 면접을 열심히 준비하면 가능해요. 근데 내신만으로는 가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어학특기자 전형을 좀 준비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볼게요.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따단.
그리고 내가 그런 걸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번 주에 진행하는 저희 모집 요강 특강을 들으러 오시면 됩니다.
와, 짜잔. 우후.
저희가 이제 이번 연도에 모집 요강이 이제 드디어 다 나왔어요. 여긴 입시 방송인가요? 아, 맞습니다. 저희는 J 플러스 승무원 학원이고요. 저희는 항공과 입시를 전문으로 준비를 해주는 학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 입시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요렇게. <laughs> 미네땜, 준이가 <laughs> 미네땜.
짜자잔. 안녕.
네, 자, 그래서 요 모집 요강 때 어떤 걸 배울 수가 있느냐? 일단은 여기 보시면 학교의 로고가 이렇게 다 보이시죠, 여러분?
오.
미네쌤 보이시나요?
네.
<laughs> 너무 억텐이 아니지?
<laughs> 다 지켜보고 있다. 두둔.
네네네. 맞습니다. 저희 항공과 준비하는 학원이고요. 지금 보시면 인하공전, 연성대, 부천대, 한양여대 해서 인하공전 포함해서 이 2년제 대학교, 아, 거꾸로라요.
오호. 아.
아.
오. 그렇다면?
<laughs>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laughs> 비춰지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자, 이제 보이시죠? 자, 보시면 7월 5일 오후 2시 2026학년도, 으악! <laughs> 2026학년도 모집 요강을 저희가 분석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특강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음흠. 맞아요.
지금 보시면 특강 장소 J 플러스 승무원 학원이고요. 특강 대상은 항공과를 꿈꾸는 학생, 학부모님 모두가 대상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신청을 하려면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혹은 이제 저희 쌤들 인스타그램이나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와.
그래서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 이때 이제 모집 요강을 분석하는 특강을 진행을 하는데, 이때 모집 요강이 도대체 무엇인지 또 그때 어떤 걸 알아야 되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간단하게 한번 미네쌤이 알려주시겠어요?
갑자기요? <laughs> 모집 요강에 대해서인가요? 학교별로 아무래도 조금씩 다르고 또 과마다 뽑는 인원수도 다르기 때문에 이제 본인한테 잘 맞춰서 입시 전략을 잘 짜야 돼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내신만 높으면 무조건 붙는가요?
No.
요런 게 아니랍니다. 그리고 한 학생이 제가 지난 주말부터 계속 연락이 와가지고 선생님 안정권인 내신 등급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이 모집 요강 같은 걸 잘 모르기 때문에 다 잘해야 되는 줄 알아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선생님 그러면 어학특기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토익이나 토스 점수 높은 친구가 장학금 받고 들어가는 건가요? 또 이런 질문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절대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본인이 준비해야 되는 데 있어가지고 좀 전략을 잘 짜려면 이제 모집 요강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고 또 내가 지원하는 그 모집 요강에 맞춰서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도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번 주 토요일에 꼭 2시에 참여해서 모든 정보를 학교별로 득템해 가시기를 바랄게요.
근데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보통은 모집 요강이 한번 변경이 되면 그 이후에 크게 변경이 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짜잔.
보통 한번 변경된 건 한 5년 정도 유지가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2026년도에 바뀌는 부분들을 알게 되면 내가 졸업할 때까지는 크게 변경이 되는 부분이 없다. 이런 것들이랑, 그리고 또 내신 산출되는 방법이 대학마다 다 달라요, 여러분.
맞아요.
어떤 부분이 가산점이 들어가고 어떤 부분이 감점이 크게 되고 어떻게 성적이 산출되는지 여러분 모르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산출을 하는 방식을 찾기에는 너무 복잡하게 써져 있어요, 모집 요강이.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태어나서 처음 모집 요강을 보시는 분들은 성적을 산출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때 내가 앞으로 어떤 전형을 좀 준비하면 좋을지 내가 그런 부분들을 전략적으로 선택을 해서 앞으로 더 나한테 유리하게 방향성을 이끌어갈 수가 있다라는 게 또 이 특강을 들으면
얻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얻을 수 있는 장점입니다. 어머, 인스타 라방이 아니라 유튜브 라방입니다.
맞아요. 어허. 근데 또 약간 다른 이야기긴 한데 제 얼굴이 왜 이렇게 또 노랗죠? <laughs> 여러분, 또 이렇게 부원장 혜민쌤과 함께 있으면 민혜쌤 얼굴이 노래요. <laughs> 건강하답니다. <laughs>
화장을 하고.
<laughs> 여러분 즐거운 방송이에요.
아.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또 친구 중에 한 명이 질병 지각이 많다고 걱정하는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또 인정이 되느냐 미인정이 되느냐 요거의 또 차이로 또 이제 출결에 대한 가산점을 얼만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디테일한 것도 사실 친구들이 잘 몰라요. <laughs> 그래도 얼굴은 발랐답니다. 하지만 얼굴 피부색이 달라서 놀랬답니다. <laughs> 간 영양제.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미네쌤 건강해요.
저는 술도 안 마신답니다. <laughs> 또르르. <laughs>
아, 네. 화장을 제가 좀 진하게 해서 그렇게 상대적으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다음에 자, 입시요강 얼굴로 <laughs> 이 합격생들 얼굴로 바꿔보겠습니다.
<gasps> 어머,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죠? 네.
간이 안 좋을 땐 얼굴이 노랗게.
근데 저런 망언을 <laughs> 바로 지워버렸고요.
피로?
저거를 여러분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게 질투 나서도 있고요. <laughs> 그런 부분, 그런 반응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어요. 미네쌤 화장 너무 잘 봤어요. 머리 묶으신 거 너무 예쁘세요. 오늘 댓글 다신 분인가 보다.
오늘 유튜브 봐주셨나요?
오늘 유튜브에 어떤 분이 댓글을 저렇게 똑같이 다시더라고요.
어머, 죄송해요. 하필 오늘의 얼굴이.
메이크업 전.
이거 before, 아까 보신 거는 애프터입니다.
Before. 맞아, 거기서 이제 머리 묶은 거 너무 예쁘다고 누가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오호. 오, 감사합니다.
최고. 나는 솔로다 출연하시면 <laughs> 몰표 받을.
<laughs> 일단 부원장님은 하트 시그널 재질이고 저는 나솔 재질이 맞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나솔 안 보시죠?
네.
거기에 이제 예쁜 사람들이 좀 많이 받는 이름 중에 하나가 옥순인데 전 제 주변 사람들이 정숙이 아니면 영숙이다.
왜 영숙이에요?
약간 좀 조용하고 약간 조금 좀 지적인 느낌? <laughs> 실제는 그렇지 않지만.
영숙 얼.
영숙! 맞아요. 많이 들어봤어. 영숙 아니면 정숙이라며. 저랑 연령대가 좀 비슷하신 분인가 봐요. <laughs>
좀 비슷하신 분이신가 봐요, 진짜.
우리 친구들은 이해 못할 것 같으니까 아이돌로 넘어갑시다. <laughs> 하시 재질과 낯설 재질.
아, 제플은 타학원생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 같은 건 없나요?
아,
그러니까요.
음,
근데 사실 대회 같은 거는 저는 우리 학원 친구들이 참여를 하게 되면 너무 뭐랄까요?
편차가?
<laughs> 저희 애들이 좀 잘하는 편이라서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음, 음, 음. 왜냐면 정말로 막 예승대회 나가면 저희 제티들이 연락 와가지고 진짜 제플 애들은 정말 다양한 답을 하고 하는데 다른 친구들은 너무 답이 이제 좀 심플하다. 그래서 놀랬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마 기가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그쵸. 그리고 뭔가 이제 저희 학원의 이런 뭔가 비법 같은 것들을 이제 면접을 가르치는 그런 저희들의 이런 소스들이 유출이 될까 해서.
맞아, 맞아. 맞아요. 저희 제플에서는 자체 대회도 그냥 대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항상 피드백을 주잖아요.
그쵸, 그쵸.
더 성장할 수 있는 대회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제티들을 위한 시간이 아직까지는 계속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이제 계속해서는 저희 학원 친구들을 위해서만 대회를 열 생각이고, 만약에 이제 다른 학원 친구들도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대회를 열게 된다면 다시 또 이렇게 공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머, 안녕하세요. 승무원에 관심 있는 학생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승무원에 관심 있다고 하면 궁금하신 거 이렇게 이것저것 물어보시면 되고, 네. 어머.
만약에 고등학생이라면 연락을 주면 또 대학 입시 전문인 우리 제이플러스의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못 눌렀다. 어떡해. 어떡해. 죄송해요. 잠시만요.
우리 또 질문 중에서 우리 안녕하십니까 친구가 제플을 다니고 싶은데 일일 특강 같은 것도 없나요? 오, 저희 원데이 클래스도 열었었죠.
저 아직도 열려 있어요. 제 링크 들어가면 J 플러스 혜민쌤 인스타그램 링크 들어가면요. 제 프로필 링크에 걸려 있거든요.
오, 신청하면 되겠네요.
신청하는 링크. 네, 그걸로 신청하고 DM 주시면 이제 제가 교육을 1시간 동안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오. J 플러스 혜민쌤으로 인스타 DM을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오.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실까?
또 승무원뿐만 아니라 항공과 관심 있는 친구들 질문도 해주면 대답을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또 안녕하십니까 친구 말고도 또 이렇게 J 플러스 관심 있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맞아요. 여기 신원 친구도 승무원에 관심 있다고 했는데 승무원에 대해서 좀
<laughs>
관심 있거나 궁금한 부분들 댓글 달아주면 그거 답변 도와드릴게요.
맞아요.
오늘 이제 제 친구가 이제 대한항공 승무원인데 제 동기, 대학 동기가, 내 대학 동기가 오늘 쿠알라룸푸르를 간대요.
네.
그래서 우와 좋겠다.
오.
거기 가서 뭐 해? 이러니까 아, 나 아이패드 충전해 가야 돼. <laughs> 왜? 이러니까 아, 호텔에만 있어야 돼가지고 나 오늘 아이패드 충전해 가야 돼 이러더라고요.
호텔에만. 음.
그래서 이제 보통은 원래 투어를 하는데 해외에 놀러 가면 투어를 많이 하는데 그 친구가 그날 갈 때는 좀 빠르게 있다가 간다고 그래가지고 네.
음. 아, 잠깐 스테이를 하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비행을 하나 봐요. 우리 오연주 친구가 1학년이에요. 키 크는 방법 있을까요? 또 우리 키 크니 팸 담당이 바로 우리 혜민쌤입니다.
근데 일단은 키 크는 게 중요한, 아, 키 크기 위해서 꼭 해야 하는 행동이 있어요.
오. 오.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치. 왜냐면 이제 뼈가 근육이 이제 아직 정렬이 안 된 상태에서 쭉 늘려주고 쭉 이렇게 자세를 이렇게 바꿔주면은 뼈가 이제 다시 이제 정리가 되면서 숨어있던 키가 뿅 하고 나와 있게 돼 있어요.
아. 음. 음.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하고 있는 자세들이 생각보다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그게 오래되면 그 자세대로 유착이라는 게 돼요.
음. 아.
유착. 여러분 유착 아시나요? 유착? 유착이 뭐냐면 이제 뼈와 근육 또는 살, 지방이 그렇게 어우, 어우 왜 그래?
아니, 날씨가 더워지니까 시원한 2층으로 저 문을 타고 벌레가 자꾸 들어와요. <laughs> 또 여기 조명이 있다 보니까 <laughs> 벌레와 함께하는 방송입니다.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유착이 언제 좀 심하게 되냐라고 하면은 여기 쇄골. 쇄골이 유착이 제일 심해요, 여러분.
아. 몰랐어요.
내가 쇄골이 좀 많이 없는 편이다 라고 하면 이 뼈가 내가 거북목을 너무 오래 하고 있어서 근육이랑 살이랑 뼈랑 이렇게 유착이 돼서 얘가 이렇게 숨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오, 붙어버리는.
이렇게 점점.
<gasps>
저는 근데 좀 자세가 좋았던 편이라 <laughs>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유착이 되는 거예요.
오, 딱 라인이.
이렇게.
음.
그럼 어때요? 쇄골이 안 보이죠, 여러분?
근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중엔 이렇게 손으로 다 마사지해서 뜯어내 버려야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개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은 반드시 필수고요.
아, 음, 어,
그리고 이제 음료 같은 거 액상과당 많이 들어가 있는 음료들이 사실은 우리 호르몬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료들 안 먹는 걸 추천을 합니다.
음. 헉,
혹시 콜라 같은 거 좋아하셨어요?
제로 콜라.
아니, 어렸을 때, 애기 때, 학생 때.
아, 좋아했던 것 같아요. 햄버거 먹으면 항상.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저는 음료를 별로 안 좋아하는 타입이었거든요, 학생 때.
어,
특히 탄산음료는 거의 안 먹었었어요. 네.
어머.
근데 그게 취향이었어요, 취향. <laughs> 키가 크려고 그렇게 먹었던 게 아니라 원래 좀 탄산이 센 걸 잘 못 먹는 타입이어가지고 탄산을 잘 안 먹었거든요.
음, 오,
근데 저는 그게 영향을 어느 정도 끼쳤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 키에.
어.
네.
<laughs> 다이어트 방송.
그렇습니다.
키 크는 걸 궁금해하는 예승이 친구가 있어서 이렇게 꿀팁을 알려줬어요.
백석대 영상 합격은 어떤 걸 보고 뽑은 걸까요? 근데 사실 이제 저희가 심사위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학교의 입장을 저희가 대변해 드릴 수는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주관적인 의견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백석대는 어떤 기준으로 뽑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왜요?
아, 뭔가 약간 혜민쌤이 더 날카롭게 예리한 분석을 해주시지 않을까. 음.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단 영상 면접이잖아요, 이게. 영상을 보고 그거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영상 속에서의 나의 모습이 어떨지를 좀 일단 먼저 봐야 돼요, 여러분.
음.
근데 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하는데 만약에 옆에 대본 같은 걸 두고 말을 한다. 그러면 자, 보세요. 저의 시선이 어떻게 변하는지. 영상에서 이렇게 대본을 읽으면서 말을 하면 요렇게 보여요.
음.
이렇게 특강 장소 이렇게 제 시선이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음.
이렇게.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시선 처리도 한 영향을 끼쳤을 것 같고요.
시선 처리. 어, 오. 음흠.
<laughs> 사시가 된다기보다는 이제 동공 지진 외웠어요.
음. 아, 안녕하십니까 친구는 외웠는데도.
외웠는데도 그럼 어색한 표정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음.
어색한 표정. 그래서 표정이 좀 어색할 수 있거든요.
어.
외운 거를 말을 하면서 특히나 이제 또 이렇게 카메라 렌즈를 보면서 말을 하다 보면은 표정이 나도 모르게 좀 굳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아니면 이제 답변의 문제일 수도 있겠죠.
짧긴 했어요.
짧긴 했어요.
길이는 크게 영향을 끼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길이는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분위기가 영상 속에서 나를 또 얼마나 잘 표현했을지도 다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실물이랑 카메라 속 나의 모습이랑은 이 분위기, 아우라라는 거 자체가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좀 못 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있네요. 근데 이런 거는 연습을 해둬야 되는 게 나중에 대한항공 때도 요즘은 영상 면접이 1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영상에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음,
요즘에 이런 트렌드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음. 그리고 좀 자연스러운 그 느낌을 살려야 되는데 왠지 긴장한 모습이 드러나는 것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다양한 국적의 승객과 이런 식으로
음.
시술? 아, 저희 학원은 시술은 다 비추천하는 편입니다.
우리 연희쌤 유튜브 보면 거기에 이제 혜민쌤이 no 시술 요런 부분이 있는데 <laughs> 지금 가린 이유는 저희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첩첩. <laughs>
아, 그렇습니다. 저는 시술을 개인적으로 비추하는 이유가 일단은 저도 해본 적이 없어서 저도 경험을 안 해본 걸,
음. 음?
저도 경험을 안 해본 걸 추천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유튜브 보고 오세요.
어,
<laughs> 혜민쌤이 올린 제목 자체가 no 성형, no 시술이었던 것 같은데 저도 그거 오!
맞아요.
하고 봤거든요. 그거 보면 답이 나옵니다.
음,
유튜브에 모든 답이 다 있어요.
맞아. 저희가 유튜브가 많이 올라와 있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맞아요. 오, 제플 친구들은 예쁜 것 같아요. 저번에 인공 박람회에서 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오.
음? 제플 친구들인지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갑자기 궁금한데요. 제플이라고 적혀 있나요?
제플 친구들인지 어떻게 아셨지? 인공 박람회 간 친구들이 꽤 많지 않아요? 인스타에 올리시잖아요.
아, 얼굴을 매치했었나 보다.
아, 인스타에 올라간 친구들.
그러니까 친구를 이제 인공 박람회에서 딱 마주한 거죠. 그날은 또 원장님 특강이 같이 있던 날이라.
솔루션 특강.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제플 친구들은 다 여기 있었을 텐데 누구였지?
아, 인스타 팔로우하고 있어서 알았었어요.
아니, 제플이 되게 관심 많은 친구네요.
그러게요.
친구는 진짜 혜민쌤으로 우리 DM 꼭 줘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자료 공유도 할 거예요. 자료 공유 이벤트.
맞아요. 곧 다가옵니다.
곧 이번 주에도 하나 공유할 거고요.
두둔.
다음 주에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두둔.
다다음 주?
두둔.
<laughs> 그 전에 일단 이번 주 모집 요강 특강부터 요거는 무료 누구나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당장 토요일. 와, 누구나. 맞아요.
신청을 원하는 친구들은 DM 또는 오픈 채팅 또는 여기 저희 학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맞아요. 010-4366-0312번.
요거는 이제 원장님 번호.
요거 캡처해가지고 문자 남겨주면 바로 리스트에 올려줍니다.
요거 근데 요 상태로 한번 캡처를 한번 해야겠다.
오.
둘, 셋.
짜잔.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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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크로마키다.
또, 또, 또.
<laughs> 녹색깔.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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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됐다.
그래도 이 시간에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그러게요. 앞으로 요 시간쯤에 많이 유튜브를 라이브를 해야겠어요. 이렇게 매주 유튜브 라이브를 할 건데 여러분 어떤 콘텐츠를
맞아요.
컨텐츠 여러분 원하시는 컨텐츠 있으시면 저희 유튜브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시거나 혹은 저희 선생님들 인스타그램에다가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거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벌써 시간이 26분이 지났네요.
그러게요.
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앞으로 이제 저희가 유튜브 라이브로 자주 종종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안녕. 짠. 짜잔.